안녕하세요. 오늘은 폭탄 계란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달걀 5개, 양으로는 230ml 넣어주시고요. 소금 티스푼으로 1개, 맛소금도 반 티스푼 정도, 설탕 1티스푼, 맛술은 밥숟가락으로 1개, 그리고 가장 중요한 베이킹파우더 티스푼으로 1개 넣은 다음에 믹서기나 도깨비 방망이로 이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뚝배기에 물을 달걀과 같은 양으로 올리고 불을 켜줍니다. 물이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아까 만들어 놓았던 달걀을 조심스럽게 부어주시고요. 뚝배기 가장자리가 눌러붙지 않게 이렇게 긁어가면서 천천히 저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익기 전에 다진 파, 다진 당근 이렇게 조금씩 넣어주시고 야채는 기호에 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불은 중불로 계속해서 뚝배기 바닥을 긁으면서 조심스럽게 이렇게 저어주다가 몽글몽글 순두부 같은 느낌이 나면서 점점 부풀어 오르려고 해요. 그때 약불로 줄이고 이렇게 뚝배기로 덮습니다. 많이 부풀어 오르기 때문에 뚜껑보다 이렇게 이용하시면 좋아요. 2분쯤 후 약간 노릇노릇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 불을 끄고 2분 정도 더 뜸을 들입니다. 이렇게 하면 계란찜 완성입니다. 자, 잘 익었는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밥 꼭 챙겨 드세요. 집밥 언니였습니다.